안녕하세요. 경매훈련소 조코치입니다. 우리가 부동산 경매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진 투자금, 자금이 얼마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내가 가진 돈이 5천만 원에서 약 7천만 원 정도 통장에 가지고 있다. 이 돈으로 내가 앞으로 결혼을 앞두거나 또는 노후에 괜찮은 입지에 주거용 부동산을 하나 가지고 싶다 라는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리가 소액으로 투자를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입지적인 부분이 조금 떨어질 수 있겠죠. 어쩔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내가 가진 돈이 그래도 1억까지는 안 되지만 한 5천만 원에서 약 7천만 원 정도로 괜찮은 입지를 선택하려면 어느 정도는 물건 검색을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실거주 내지는 보유하고 있다가 다시 매도했을 때 이 돈이 1억에서 2억까지도 불어난다면 여러분은 그 다음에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일단 물건 분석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해볼 경매물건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101920번입니다. 물건 종별 다세대 주택이고요. 해당 물건은 허그 포기 물건으로 인수사항 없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재지는요, 서울 동작구 대방동 성진 리치빌 403호입니다. 네, 감정가는 3억 3,200만 원이고 최저가는 2억 6천만 원대 진행 중입니다. 대지권은 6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10.654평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평수가 굉장히 작은 것으로 보여지지만 신축 빌라 같은 경우는 건물 면적이 작더라도 추가적인 서비스 면적, 확장 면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실평수는 더 넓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및 건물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건물은 5층 중 4층 403호 물건이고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0월 2일입니다. 위치 및 주변 환경은 지하철 7호선 보라매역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차인 현황은 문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셨지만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주택도시보증공사에 양도한 물건으로 대항력이 있다고 나와 있지만 포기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등기 한번 보겠습니다. 건물 등기는 선순위 임차인이 있지만 포기 물건으로 인수사항 없는 물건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말소기준 등기 이후에 권리들도 없고 허그에서 강제경매 넣은 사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빌라 1층에는 빽빽하게 차들이 세워져 있네요. 주차장이 좀 부족할 순 있으나 여기 앞에 전면까지 주차를 하면서 거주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물 내부 구조도는 이렇게 방이 3개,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거실, 침실 쪽 보시면 이렇게 확장 발코니가 있죠. 이 확장 발코니로 인해서 해당 평수는 보셨던 건물 면적 10평 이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아무도 거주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403호 물건의 실내는 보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층에 같은 호수에 예의상 두들겨서 그런 적극성을 보인다면 아무래도 투자하실 때 좀 더 도움이 되시겠죠. 그럼 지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빌라를 제가 보여드린 이유가 있겠죠. 보라매역 신림선과 7호선이 있고, 그리고 신대방 삼거리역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신대방 삼거리역과 보라매역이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2번 출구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보시면 2번 출구 기준으로는 약 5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대방 삼거리역 3번 출구에서 봤을 때는 약 5분 정도 걸린다고 나왔네요. 이렇게 역과의 거리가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역세권에 있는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도 이 인근으로 문창중학교, 그리고 건너편으로 서울공고, 강남중학교, 대방초등학교, 대림초등학교가 이렇게 혼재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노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요가 많은 지역에 있는 노선을 가지고 있는 입지다 라고 하면 우리가 매도할 때 어렵지 않겠죠. 왜냐면 수요가 그만큼 있는 입지로 가셔야 좀 더 좋은 수익으로 매도를 할 수 있겠죠. 로드뷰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일방 통행길이지만 도로는 넓게 빠져 있습니다. 성진 리치빌 요 빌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해당 빌라 또한 전면인지 후면인지, 그리고 가리는 옆면인지 요면인지도 확인하셔야겠죠. 내부 구조들을 보면 대충 예상할 수는 있지만 확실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물건만 보시고 손품만 팔고 입찰을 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물건지에 꼭 가보셔야 됩니다. 요런 부분들은 사실 초보자 때는 실수하지 않아요. 근데 어느 정도 몇 번 낙찰 받아봤다, 그리고 내가 자신감이 생겼다, 그럴 때 실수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있으시더라도 꼭 현장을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공실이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차들도 빽빽하게 서 있고, 사실 이 토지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일렬 주차로 하고 뒷열로 이렇게 쫙 서 있기 때문에 주차 자체는 불편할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이 부근의 빌라가 또 얼마 정도 하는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물건의 위치는 이쪽이죠. 성진 리치빌 여기입니다. 그러면 시세를 한번 보기 전에 우리가 거래 방식과 매매, 그리고 방 3개에 화장실 하나 이렇게 체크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성진 리치빌 바로 앞에 있는 현대 아트빌 물건은 4억 1천만 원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3룸에 욕실은 1개, 똑같은 동일 조건입니다. 그런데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연식이 2006년식입니다. 저희 물건과 한 9년 정도 차이 나는 이제 구축에 가까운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으로 봤을 때도 4억 5천만 원. 지금 저희 물건의 금액은 얼마였죠? 현재 진행 금액은 2억 6,560만 원입니다. 금액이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 있죠. 약 1억 5천만 원 정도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요. 우리 경매 물건이 평수가 조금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도 감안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일반 매매로 나온 물건들은 지금 구축 빌라 기준으로도 4억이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신축 빌라로 봤을 때는 같이 보셔도 무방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하나의 물건을 더 보면 여기 또한 4억 5천만 원입니다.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2016년식인데 평수가 조금 더 넓습니다. 하지만 실내 구조 보시면 똑같이 욕실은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 물건과 비슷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얼마죠? 4억 5천만 원. 약 1억 9천만 원 정도 저희 물건이 저렴하게 진행 중이죠. 해당 물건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건너편으로 봤을 때도 3억 9천만 원에 나와 있는 물건도 2002년식입니다. 저희 물건 같은 경우는 그러면 시세를 얼마 정도까지도 보겠는지 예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시세가 이 정도 되겠다라고 예측하고 임장 가셔서 확인을 받는 겁니다. 그랬을 때 지금 구축이 3억 9천만 원에서 4억 1천만 원입니다. 준신축 봤을 때는 4억 5천만 원까지도 나와 있는데요. 현재 빌라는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금액보다는 보수적인 금액을 책정하고 투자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구축을 매수할 때는요, 초기 재개발로 프리미엄이 붙었을 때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끝까지 가져가서 입주권을 받는 이런 형식으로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를 4억 원 미만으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4억 원 미만으로 봤을 때 3억 8천만 원짜리가 있는데요. 2015년식이 있네요. 이렇게 우리 물건과 비슷한 물건 같은 경우는 전화하셔가지고 꼭 실내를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물건이 급매물인지 아니면 사무소로 되어 있거나 위반 건축물이 있거나 여러가지 또 사연이 있어서 이렇게 저렴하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물건들을 꼭 가셔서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4억 미만으로는 거의 주위에 없죠. 해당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 봤을 때 준신축 기준으로는 매매가가 4억 이상이 나옵니다. 그런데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현재 신건 낙찰이 되지 않았어요. 지금 한번 유찰된 금액으로 진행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내 돈이 5천에서 7천만 원 정도 있다면 투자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무주택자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1주택이 있으신 분들도 취득세가 저렴하기 때문에 충분히 투자할 수 있지만 무주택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대출이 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투자금이 조금 더 적게 들어갈 수 있다는 점 꼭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자녀분들한테 서울에 있는 집을 한 채 해주고 싶다, 또는 우리 부모님 집을 서울로 옮겨드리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같은 물건을 보신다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해당 물건은 지금 시세상으로 봤을 때는 4억대 초반까지도 나오겠지만 지금 현재 거래는 그렇게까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3억대 후반에서 4억대 초반까지도 본다면 충분히 우리 물건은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4억대 중반 이상 되려면 시간이 지나면 갈 수도 있겠죠. 입지에 따라서 같은 서울이더라도 빌라 금액이 다릅니다. 그리고 구조도 다르기 때문에 해당 물건을 보셨다면 임장을 한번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매각일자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2024년 7월 9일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 중인 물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다면 빠르게 움직여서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좋은 금액으로 좋은 입지에 있는 빌라를 매수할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 정말 경매에 투자하기가 너무 좋은 시장입니다. 너무 재밌고 좋은 시장이고 진짜 이 시기가 조금 더 유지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시장이 안 좋고 조금씩 좋아지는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경매에 관심이 없다라고 하면 사실 기회를 놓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지내다 보면 옆에 있는 분들이 돈 벌었다 이런 얘기가 들립니다. 그럼 그때 또 들어가면 늦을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 경매나 부동산 재테크에 관심을 갖고 계셨거나 움직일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은 빨리 배워보세요. 여러분들이 경매훈련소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오시기 전에 경매에 대해서 영상을 찾아보시고 책을 읽어보신다면 저희와 함께 했을 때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를 꼭 생각하시고 1년 후, 2년 후에 지금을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감회가 새로울 겁니다. 여러분들도 입찰을 잘 준비하셔서 좋은 물건, 좋은 금액으로 낙찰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입찰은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이 곧 성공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경매훈련소 조코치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빨리 이 영상 보셨다면 임장 준비하시길 바랍니다.